유림아, 경빈아, 행복하게 잘 살고 알콩달콩 아이 낳고 서로 한 발짝 한 발짝 양보하고 서로 성격 조율해가면서 잘 살아. 난 유림이 잘 믿어. 나는 경빈 씨도 잘 믿고 행복하게 잘 살 거야. 너네는 파뿌리 될 때까지 건강 잘 지켜가면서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언제나 아내가 편하게 기대어 쉴 수 있도록 이해와 포용을 지닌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을 항상 존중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다짐을 항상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기며 하루하루 더 서로를 사랑하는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2025년 4월 5일 신랑 조경빈,
신부 장유림.
유림아, 경빈아, 잘 살아. 그리고 행복하게 살고, 그리고 건강하게 살고, 너무 무리하게 살지 말고 즐겁게 살고.
이제 신랑 조경빈 군과 신부 장유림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 여러 하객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사회자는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뤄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